안녕하세요, 네러티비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하비스타에서 출시한 아스트레이아 타입F 엘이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엘이디 제품이란 말로 설명이 되실 텐데, 이 제품은 엘이디가 들어간 제품이고, 요 뒤에 그 선들 보이시죠? 얼굴, 팔, 그 다음에 다리, 이렇게 다섯 군데에서 엘이디 빛이 나는데, 그런데 상당히 아쉬운 점은 중간에는 빛이 안 난다는 거예요. 그게 상당히 아쉽습니다. 이 중간에 들어갈 게 이렇게가 있는데 뭐 그냥 더미식으로 다 있어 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, 이 전선 때문에 저는 전선 정리가 안 돼서 그냥 이거는 그냥 뺐어요. 그래도 뭐 아무 상관 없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놔둔 겁니다. 엑시아 계열 이런 중간에 이 태양로 쪽에 이 불빛이 나와야 그게 최고 정상인데, 오히려 그것만 쏙 빼고 진짜 엘이디도 살짝 넣다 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물론 뭐 이게 피지가 아니다 보니까 모든 걸 다 넣을 수는 없을 거예요, 크기가. 하지만은 그래도 중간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. 어떻게 보면은 그 앙꼬 없는 찐빵 같은 그런 느낌이 돼버려요. 이 제품의 엘이디를 켤 수 있는 거는 이 스탠드에 스위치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요 스위치가 있거든요. 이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하면은 여기 보시죠? 얼굴, 팔, 다리, 팔. 요렇게밖에 안 됩니다. 차라리 이런, 이런 투명 있는데 여기도 좀 나오게끔 해주던가, 이 중간에 안 해줬던 거 자체가 이건 엘이디를 켜도 켜진 건지 안 켜진 건지 조금 좀 애매한 그런 제품이 되는 것 같아요. 이 제품 다 좋은데 너무 엘이디 쪽이 너무 아쉬운 그런 느낌입니다. 하지만은 이 소체 관련해 가지고 이 무장은 진짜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지엔 실드, 지엔 소드 두 개, 이게 지엔 블레이드, 지엔 바주카 세 개, 지엔 라이플, hand missile launcher, 그리고 이거는 원래 없고 아스트레이아 타입F 아발란체에서 있는 이 참함도, 아발란체에 있는 거를 그냥 갖고 온 제품이라서 이것도 그냥 들어있었어요. 보너스 같은 그런 느낌? 무기 하나가 더 생긴 거죠. 오히려 그냥 일반 엑시아보다는 무기가 좀 더 더 많고 빨간색이 자체가 오히려 엑시아보다는 좀 더 멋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제품에 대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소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런 전선, 엘이디 전선들이 있거든요. 팔에서 이렇게 올라온 것과 머리에서 내려오는 거, 그 다음에 다리 이렇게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중간에서 이 팔과 머리 같은 경우는 중간에서 모여서 여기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상당히 많이 거슬리고 가동이 좀 제약이 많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가동은 너무 잘 됩니다. 이런 방식으로도 되고 이것도 올라가고 이거 돌리는 것도 뭐 괜찮습니다. 잘 돌아갑니다. 가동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크게 나무랄 데 없을 정도로 원하는 만큼의 가동은 다 됩니다. 하지만은 이 제품의 특성인지 어떤지 모르지만은 백 퍼센트 이렇게 구부러지도 않고 여기에 걸려가지고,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는 <laughs> 거의 뭐 이게 좀 많이 걸려가지고 이렇게 되고, 그 위아래 하는 것도 가동이 심한 제약이 좀 많습니다. 다리는 오히려 생각보다 요게 그 이중관절인 것 같지만은 요 관절 하나고 여기 또 따로 움직입니다. 어떤 방식이냐면은 이렇게 움직이고 여기는 더 이상은 움직이지 않고 오히려 밑에 게 이렇게 움직이는 이 스타일이기 때문에 거의 이게 완전 움직인 게 이게, 이게 끝입니다. 관절 쪽은 상당히 좀 많이 아쉬워요. 이 제품만 그런 건지 어떤 건지 몰라도 좀 많이 아쉽, 아쉽습니다. 하지만은 이 관절, 발목 쪽, 다리 쪽 이쪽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 이 정도로 <laughs> 그냥 거의 구십 도로 꺾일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발목 관절만 상당히 좋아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팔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게 좀 움직이고, 요, 요 가슴에 있는 이것까지도 같이 움직이는 기믹이기 때문에 좀 더 구십 도 쪽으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기믹까지도 갖고 있고요. 엘이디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괜찮았었어요. 그런데 여기 있다 보면은 좀 자주 빠지는 데가 요, 여기 부분이거든요. 이 제품이 엘이디, 여기 엘이디 보이시죠? 엘이디 선이 이리로 통해 들어가는데 이게 조금만 움직이면 그냥 쑥쑥 빠져가지고, 그 전에 피지 스트라이크 건담에서 제가 했던 빠질 때 본드로 이렇게 살짝 해서 많이 움직여서 잘 안 빠지게 하는 거 하니까 안 빠집니다. 잘 돌아갑니다. 하지만은 이게 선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걸 다 못 돌리고 그냥 이렇게만 계속 이렇게만 했거든요. 그래도 뭐 괜찮게 잘 돌아갑니다. 지금은 괜찮아요. 잘 안, 안 빠지고, 그리고 불도 잘 들어오는 거 보니까 선도 그렇게 손상된 것 같지 않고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을 보시면은 데칼, 데칼을 보시면은 다반 자체는 설명서에 데칼 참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없는데, 하비스타 얘네는 <laughs> 데칼을 집어넣을 수 있게 이런 것들 다 그 가이드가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이 가이드 보고 얼마나 기뻤는지. 그래도 제가 원하는 대로 간혹가다 한 몇 개 좀 붙이기도 했는데 이 가이드 있어가지고 데칼 붙이기는 상당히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무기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다양한데요. 퀄리티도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은 이런 지엔, 지엔 실드 여기 부분이 요 위에 들어가야 되는 끼울 수 있는 건데 이게 자체가 좀 잘 떨어져요. 이게, 이게 붙이는 거는 괜찮은데 이게 좀만 움직이면 이렇게 툭툭 떨어집니다. 그래서 고정성이 지엔 실드 같은 경우는 고정성이 좀 많이 없고요. 그 자체가. 그리고 지엔 블레이드 같은 경우도 여기도 이, 하는데 이렇게 끼우는데 이 지엔 블레이드도 살짝 이게 여기 쪽 고, 고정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. 좀 되게 아쉬운 상황이고요. 그리고 이런 지엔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수납할 수 있는 데가 여기, 여기 부분 이쪽을 완전히 어?
오, 날라갔다. 이걸 완전히 이렇게 빼주면 완전히 확 나와서 볼 조인트를 위로 이렇게 올려서 여기 구멍에 이 볼 조인트를 이렇게 딱 끼워 넣어주면은 이 방식으로 수납이 완료됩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떨어졌는데요. 이거 제품 같은 경우는 빼내자면 이렇게 떨어지니까 여기에 필히 그 접착제를 붙여주시기 바랍니다. 안 그러면은 이거 빼다가 이렇게 잘 빠지니까 그냥 이렇게 접착제를 꼭 붙여주시기 바랍니다. 개 중에 좀 떨어지거나 막 하는 거는 접착제 같은 경우는 좀 간간히 붙여주긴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제품이 조립성이 약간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. 그리고 이 G, 지엔, 지엔 바주카 이거 두 개 더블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게, 여기 보시면 여기 조인트가 있거든요. 이렇게 빼면은 이게 움직입니다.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빼면은 움직여요. 그러면은 이 제품을 어떻게 장착을 하느냐, 요 앞에 있는 요거를 빼, 이렇게 빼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, 여기 있는 조, 조인트에 이렇게 끼워주면은 딱 맞습니다. 이거 자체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끼워주고, 이런 방식으로 지엔, 지엔 바주카가 이런 되고, 만약에 이렇게 한 다음에 손에다가 잡고 쏘면은 더블 지엔 바주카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되거든요. 아, 여기 있는 것도 지금 클리어 파츠가 떨어져 나갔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조립성들이 이렇게 좀 아쉬운 면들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것도 좀 많이 떨어져 나가죠. 이런 조립성들이 좀 아쉽습니다. 가동도 나쁘지 않고, 하지만은 이런 만들 때 그 살짝 좀 중국제스럽게 많이 좀 가공 좀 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것도 있고, 그리고 아까 전처럼 끼웠는데도 있다 보면 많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것들도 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보시면은 얼굴 같은 경우는 이런 클리어 타입이 있는 것과 없는 것, 마스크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, 위에 있는 뿔도 이런 방식이 있고, 하나 그냥 이거 없이 그냥 하나로 되는 그런 뿔도 있어요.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하든가 저처럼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는 방법도 그렇게 있습니다. 먼저 뭐가 더 괜찮은지는 그 만드시는 분이 정해서 이렇게 꾸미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마스크 입고 이 뿔 이렇게 하는 게 가장 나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손, 손 같은 경우는 움직이는 손 이렇게랑, 그 다음에 무장손, 무장손 이렇게 각각 두, 두 개, 그 다음에 편손, 편손, 오른손 둘, 두 개.
그 다음에 그냥 주먹 쥔 손이 있는데 이렇게 여덟, 여덟 개의 손이 있습니다. 근데 주먹 쥔 손은 그냥 안 했고 요렇게만 있는데, 이게 좀 또 많이 좀 애매한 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냥 헐렁댑니다. 그런데 또, 또 이거는 또 그래도 좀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헐렁대요. 이렇게 지 혼자 막 돌아가고 <laughs> 지, 지멋대로인 그런 것도 좀 있어요. 손에 대한 고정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. 특히 이런 지엠 블레이드 같은 경우 하다 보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그 사용하면은 여기 있는 손잡이를 잡아야 되는데, 이런 가동손 같은 경우는 손잡이를 잡는데 많이 좀 안 좋아, 힘이 좀 많이 안 든다. 가뜩이나 이게 잘 안 들어가잖아요. 그게 좀 안 좋아서 그냥 이 고정손으로 밖에 할 수 없는데, 이 고정손도 해봤는데 이게 좀 힘이 많이 받거나 뭔가 좀 많이 되잖아요. 그럼 여기 있는 중간에 이게 좀 갈라져 가지고 툭 많이 빠집니다. 그래서 이 자체가 좀 무장을 할 때 이런 고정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아쉬워요. 어떤 거를 딱 하나 해서 좀 많이 좀 해야 되는데, 근데 와, 이거 자, 제품 자체가 너무 무장이 <laughs> 많아 가지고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는데, 그래도 이런 아스트레아 같은 류는 블레이드류가 가장 애니상으로나 그런 상당히 좀 잘 맞지 않습니까? 아무래도 저도 그냥 할 때 블레이드로 한번 할 것 같아요. 이 참함도 같은 경우는 각각 이렇게 하나씩 하고 지, 여기 안에 지엠 블레이드가 이렇게 들어가요. 요것도 짧은 거는 짧은 거대로 이렇게 들어가고 하는데, 그 손잡이는 이렇게 여기가 이런 방식으로 움직이는 거, 손잡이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도 있죠. 하지만은 거의 대부분 이걸 좀 많이 잡습니다. 참함도 같은 경우는 원래 이거 양쪽이거든요. 요, 요런 방식으로 이렇게 이어서 하나의 큰, 큰 이 무기가 되는데 지탱을 못합니다. 약간 좀 아쉬워요. 이거 지탱하려면 좀 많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이거 그래도 뭐 이 자체가 있다는 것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, 이 제품 자체가 이거를 지탱할 수 있는 힘이 없, 없다는 게 참 아쉬울 뿐입니다. 그리고 여기 스탠드를 보시면은 스탠드가 여기 참 많이 특이하죠. 여기 있는 스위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자체가 메탈 빌드에 있는 고급스럽게 레이저 각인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러운 스탠드고요. 그리고 이것도 완전히 메탈 빌드 형식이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이게 다 선이라든가 모든 것들을 다 이 안에 집어넣게끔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triple A, 에이에이에이 이 건전지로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, 여기 안에는 그 뭐 기판 있고, 그 다음에 선이 이렇게 가서 여기로 이렇게 빠져나옵니다. 그래서 요, 여기에 갈아주면은 언제든지 원하는 때 스위치 해가지고 잘 그 되더라고요. 그래도 제가 만들었는데도 이렇게 엘이디 불빛이 잘 나오는 거 보니까, 아, 제가 할 수 있으면은 다른 분들도 다 할 수 있다는 걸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 하지만은 이 선 정리나 이것 때문에 기존에 만들던 방식대로 금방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하나하나에 때문에 조금 좀 시간이 좀 많이 더 걸린다는 거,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, 그리고 이 선 같은 경우는 이 선 정리, 우와, 아 이거 엄마나 이거 끊어졌다. 어. 어. 이 선정리, 선정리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런 나오면은 그냥 여기에 있는 맨 끝에 빨간 거, 맨 끝에 검은 거 이렇게만 제대로 맞춰만 주면은 그냥 불이 다 나옵니다. 그러니까 그 선 정리할 때 어, 이거는 팔이고 이거는 머리고 요걸 자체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제가 그렇게 했다가 되게 스트레스 받았는데 결국엔 나오면은 그냥 나오기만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만 잘 끼워주면은 이게 되는 겁니다. 자, 저도 요번에 하비스트제 이 아스트레이아 타입 F라는 거를 처음 해봤는데, 처음에 만들 때는 좀 많이 좀 힘들고 했는데 그래도 만들고 나니까 저도 이 제품이 어 그래도 보면 볼수록 좀 많이 이쁜 것 같아요. 거기다가 또 빨간색이라서 뭔가 세외 빠른 그분의 그런 기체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서 오히려 그냥 일반 주인공 엑시아 기체보다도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빨개서 그런지 몰라도. 자, 오늘은 그러면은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있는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